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 펀딩피 받는 법이라는 영상을 통해 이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 이후 문의가 많아 좀 더 쉽게 펀딩피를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기존 방법은 바이낸스 거래소를 통해서 현물 보유량과 선물 보유량을 동일하게 설정하여 받는 방법이어서 여러가지 세팅할 것이나 주의점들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그에 따른 문의도 많이 있었던 상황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 번의 설정으로 쉽게 펀딩피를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펀딩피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 드리면, 선물시장에서는 상승을 원하는 세력인 롱 세력과 하락을 원하는 숏 세력이 있습니다. 거래소에서는 한쪽으로 너무 많은 포지션이 쏠리는 현상을 막기 위해 더 많은 포지션을 보유한 쪽이 적은 포지션을 보유한 쪽으로 수수료를 지불함으로써 균형을 맞춥니다. 이를 펀딩피 또는 펀비라고 부르며 매수 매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함입니다. 자, 펀딩피는 양수로 표시될 경우 롱 포지션에 진입된 트레이더가 숏 포지션에 진입된 트레이더에게 지불하며, 음수로 표기될 경우 숏 포지션의 진입자가 롱 포지션의 진입자에게 수수료를 지불하는데, 지난 펀딩피 내역을 한번쯤 살펴보면 대부분 롱이 숏에게 수수료를 지급해 줍니다. 한 번에 지급되는 수수료는 자신의 투자한 금액의 0.01%가 최저이며 8시간마다 한 번씩 지급되니 하루에 0.03%의 이자 수익, 한 달이면 0.9%, 1년에 약 12% 정도의 최저 이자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간혹 마이너스가 되어 숏이 롱에게 지불하기도 하지만 그 기간은 길지 않으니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이는 비트코인 기준이며 다른 암호화폐들의 펀딩피는 각각 다르니 참고해서 자신이 원하는 페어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어느 정도 펀딩피에 대해서 이해가 가셨으면 이제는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이용해 볼 것은 지난번 자동매매봇을 통해 수익을 내고 있었던 파이넥스에서 펀딩피 매매봇인 선물, 현물, 차익봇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 40여일간 천지봇을 통해 봇이 알아서 자동 매매를 하였고 실제 수익금을 출금한 뒤 여러분들과 같이 돌려보기 위해서 다시 20일 동안 돌려보았습니다. 이와 함께 파이넥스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선물, 현물, 차익거래, 즉 펀딩피를 받는 봇도 켜두었는데요. 지금 현재 이 두 개의 봇의 수익률을 좀 살펴보면요. 두 개 다 1000테더를 집어넣어 놨지만 수익률적인 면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선물, 현물, 차익거래봇은 거의 리스크 없이 수익을 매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면 선물, 현물, 차익거래봇을 진입 시점이나 공포에서 사지 못하고 환희에서 팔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면 자동으로 거래해주는 교차거래 프로, 즉 천지봇을 이용해 주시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번에는 교차거래 프로 천지봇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면 오늘은 선물, 현물, 차익거래, 펀딩피에 대한 봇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파이넥스 어플을 열어 주십시오. 어플을 열고 나면 아래쪽 거래 탭을 눌러 주십시오. 거래 탭을 눌러서 자동 매매, 봇 생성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아참, 어플이 없으신 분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파이넥스 가입 주소와 안드로이드 애플 공식 마켓 주소를 넣어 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 탭에 들어가서 자동 매매 봇 생성하기를 눌러 줍니다. 여기서 선물, 현물, 차익거래 이 봇을 생성을 할 겁니다. 생성 버튼을 눌러 줄게요. 자, 여기서 원하는 페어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버튼을 눌러 주시면 원하는 페어를 눌러 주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180일간 연간 수익률, 가운데 30일간 연간 수익률, 7일간 연간 수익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 암호화폐별로 펀딩피를 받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게 나한테 조금 더 유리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것이 조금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것인가 찾아보시고 여기서 이 많은 페어 중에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나 팁을 좀 드리자면, 생성된 지 얼마 안 된 암호화폐보다는 이더리움 등의 메이저 코인들이 그나마 조금은 안정적인 funding fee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이더리움 기준으로 한번 좀 설정을 해볼게요. 앞서 돌려놓았던 봇은 비트코인 봇이고요. 지금 제가 새롭게 돌릴 봇은 이더리움 봇입니다. 이렇게 이더리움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투자할 금액을 입력을 해 주십시오. 최소가 50USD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면 그 다음번에 레버리지란이 있습니다. 레버리지 조정에서 1배수, 2배수, 3배수가 있는데요. 추천 레버리지인 2로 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을 거라 보입니다. 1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조금 작고 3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수익은 커지만 그만큼의 리스크가 따라오기 때문에 가장 많이 선택하는 2 곱하기 레버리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번에는 거래봇 생성하기를 눌러주시면 바로 생성이 되는데요. 한번 눌러보죠.
자, 주문 성공이 되었고요. 이렇게 자, 봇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자, 봇 생성이 완료되었고요. 앞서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USDT가 새롭게 생성되었고 운행시간이 새롭게 생성되었죠. 방금 전 들어갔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수익금을 뺀 금액을 가지고 지금 이 봇을 돌려보고 있어요. 자, 우리가 교차거래 지난번 천지봇을 통해서 중간에 수익 인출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수익 인출한 금액을 가지고 새로운 봇을 또 하나 더 돌려보는 겁니다. 이 봇을 통해서 순차적으로 지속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겠죠. 이렇게 설정이 끝나고 나면 모든 세팅이 끝나고 자동으로 매일 3번씩 펀딩피를 받을 수 있도록 봇이 알아서 돌려줍니다. 그러면 지난 선물, 현물, 차익거래, 천테더를 넣었던 이 주문 현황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대부분 0.01%의 펀딩피를 받았던 적도 있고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이 받았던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장세가 좋을 때는 조금 더 많은 펀딩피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게 아니더라도 최저 0.01%의 펀딩피, 그걸 하루에 3번, 한 달이면 1%, 1년이면 12% 정도의 투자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것이죠. 자, 위 사진은 파이넥스 공식 채팅방에 올라온 한 유저의 선물, 현물, 차익거래 봇에 대한 것으로 60만 달러를 투자해서 11일 운용 시 펀딩피로 8,391달러의 수익을 벌어들인 내역입니다. 이 외에도 공식 채팅방에 가시면 여러가지 봇에 대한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 공식 채팅방에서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더 편하고 쉽게 펀딩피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서 파이넥스 거래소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영상 하단에 파이넥스 거래소에 대한 정보를 올려드릴 테니 영상 설명을 참고해 주십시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매수 매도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 이러한 여러가지 방법을 통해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수익 많이 나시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